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때로는 오해받기도 하는 공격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최고의 멘토 오은영 박사님의 시선을 통해 나를 지키기 위한 공격성의 중요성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공격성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쁜 것, 피해야 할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을 겁니다. 오은영 박사님은 강조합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공격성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남을 해치는 폭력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긍정적인 힘을 의미하죠. 마치 몸에 면역력이 있어야 외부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것처럼 마음에도 스스로를 지키는 힘, 즉 공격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공격성이 우리를 지키는 힘이 될 수 있을까요? 오은영 박사님의 분석을 바탕으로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공격성은 자기 보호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살다 보면 부당한 비난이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적절한 공격성은 우리가 물러서지 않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의 부당한 지시에 이건 제 업무 범위 밖입니다. 다시 검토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용기, 이것이 바로 건강한 공격성에서 나오는 것이죠. 괴롭힘을 당할 때 맞받아치는 행동 역시 더 이상의 괴롭힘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용감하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죠. 둘째, 공격성은 자기 주장의 필수 요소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생각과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억누르기만 한다면 결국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공격성은 우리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데 필요한 힘입니다. 왜 그러세요? 라고 당당하게 물을 수 있는 힘, 부당한 간섭이나 방해에 맞설 수 있는 용기, 이 모든 것이 공격성에서 비롯됩니다. 마치 웅변가가 자신의 신념을 힘있게 전달하는 것처럼 우리도 공격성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공격성은 창조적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조금은 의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유명한 정신분석학자 도널드 위니캇은 공격성을 낡은 것을 허물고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라고 정의했습니다. 즉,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데 필요한 힘이라는 것이죠. 마치 화가가 새로운 작품을 창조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도 공격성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공격성과 공격적인 행동은 엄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은영 박사님은 이 두 가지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공격성은 자신을 보호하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긍정적인 힘이지만 공격적인 행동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부정적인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는 것은 공격성이지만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헐뜯는 것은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공격성을 키우되 공격적인 행동은 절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공격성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오은영 박사님은 몇 가지 중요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특히 분노, 슬픔, 짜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화가 났을 때는 지금 내가 화가 났어 라고 말하거나 슬플 때는 눈물을 흘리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만 하면 결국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은영 박사님은 몸이 건강하게 발달해야 정상적인 공격성이 발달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꾸준한 훈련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처럼 우리도 운동을 통해 건강한 공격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적절한 훈육을 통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배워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나 선생님으로부터 적절한 훈육을 받는 것은 건강한 공격성을 키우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훈육을 통해 우리는 사회의 규칙을 배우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게 됩니다. 마치 학생이 학교에서 규칙을 배우는 것처럼 우리도 훈육을 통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은영 박사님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좌절과 절망에 빠지지 말고 공격성을 길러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것을 조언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고 좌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 이것이 바로 건강한 공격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마치 탐험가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처럼 우리도 공격성을 통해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오은영 박사님의 말처럼 나를 지키기 위한 공격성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힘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공격성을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자신을 보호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긍정적인 힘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건강한 공격성을 키워 더욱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